안녕하세요. 수상한닷컴의 딸기 케이크입니다. 음, 오늘은 제가 alpha55 발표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아, 뭐랄까요? 남보다 새로운 카메라를 먼저 볼 수 있다는 게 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기대가 됩니다. 제가 알파 오십오를 기대하게 되는 이유도 그런 것 같아요. 어, 이 알파 오십오라는 게 기존에 있던 Sony 카메라의 어떤 그 라인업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알파 오십오는 그 움직이지 않는 미러에 새로운 그런 라인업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알, alpha 오십오가 굉장히 혁신적인 내용을 많이 담고 있지 않을까, 그런 것들이 이제 기대가 되는 겁니다. 기대가 큰 만큼 실망도 큰 거, 클 텐데 말이죠. 음, 기대는 많이 하지 말고 그리고 출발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발표회장에서 계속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역은 신서, 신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지금 웨스틴 조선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차 가져왔다가 아주 난리가 날 뻔했어요. 어, 온 동네가 길 막히고 있군요. 아, 드디어 발표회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은 저 문 안에 <laughs> 알파 오십오가 기다리고 있을 텐데 지금은 뭐 아직은 알 수가 없습니다. 알파 오십오를 보기 전에 어떤 제가 기대하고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요. 제가 알파 오십오에 대해서 가장 기대하고 있는 거는 동영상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알파 마운트를 가지고 있는 카메라 중에서 첫 번째죠. 음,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는 엔이엑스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알파 마운트라기보다는 E mount죠. 그래서 아답터를 꼽아 가지고 알파 렌즈를 장착할 수 있다, 뭐 그 정도인데, 이번에 오늘 지금 좀 이따 발표될 alpha55 같은 경우에는 아예 알파 마운트를 꽂아 가지고 촬영할 수 있는, 음, 완전 첫 번째 알파 동영상이 가능한 바디죠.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돼요. 적어도 우리나라에서만큼은 Sony가 동영상에 있어서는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알파라는 브랜드로 나온 동영상 카메라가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이 카메라에서 기대하는 건 뭐냐면 초당 십 연사예요. 예전에 그 십 연사 되는 카메라를 몇 개를 써봤는데, 뭐 원브이 에이치에스 같은 캐논의 그 필름 카메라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뭐 굉장히 많았잖아요. 십 연사, 뭐 팔 연사 이런 카메라들. 근데 남들은 모르는 비밀이 그런 게 있어요. 그 에 가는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초당 팔 연사였는데 이게 연사를 다다다다다닥 찍고 나면은 여덟 장이 다 저장이 안 돼 있는 경우가 있었어요. 일단 대외적으로는 그 오류가 발, 이렇게 퍼지질 않아 가지고 많은 분들이 그 오류는 잘 모르셨는데, 펌웨어로 인해 가지고 그걸 개량을 하기 전까지 그것 때문에 좀 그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초당 열 장을 촬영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고 초당 열 장이 제대로 저장이 되는가, 그게 제일 어려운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알파에서, 그러니까 Sony에서 의도한 대로 열 장이 모두 다 촬영되는지 저는 그게 굉장히 궁금해요. 뭐 미러가 없는 카메라다. 미러가 없는 게 아니고 반투명한 미러를 선택해서 미러 쇼크가 없다는 거죠. 미러 쇼크가 없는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필름 시절에 제가 그 캐논의 원엔 알에스라는 카메라를 써봤었거든요. 그 카메라 같은 경우에 이제 반투명한 미러를 선, 그 채택을 해가지고 셔터를 누르면 일 초에 열 장씩 이렇게 틱틱틱틱틱 촬영이 됐었어요. 근데 서른여섯 장짜리 필름을 넣었을 때 삼 점 육 초면 이제 전부 다 촬영이 돼버리니까 효용성이 좀 떨어졌잖아요. 그래가지고 원엔 알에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히트를 못 쳤던 건데, 이번에 alpha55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엘알 카메라 중에서는 처음으로 초당 십 연사가 가능하게 됐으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조금 눈여겨서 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파 오십오에게 뭐 기대하는 특별한 점은 없어요. 음, 다만 이 카메라가 그거 하나만 갖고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뭐냐면 매력입니다. 카메라로서 가지고 있어야 하는 매력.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매력을 가르쳐서 뭐라고 부르냐면은 기계적 감성이라고 불러요. 왜 카메라를 딱 만졌을 때 기분이 좋아졌으면, 기분이 좋으면 한 컷이라도 더 찍어보고 싶겠죠. 평상시 같았, 같았으면 안 눌렀을 사진에서도 셔터를 누르게 만드는 힘, 그게 어떻게 보면 기계적 감성이고, 그걸 저는 카메라의 매력이라고 부르는데, 알파 오십오는 어느 정도의 매력을 갖고 있는지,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지 다들 저쪽에 준비를 하고 있네요. 그럼 그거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제가 발표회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입구에 보니까 알파 렌즈들을 소개를 하고 있고, 그 다음 뭐 실을 걸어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실을 걸어가지고 이렇게 빛을 표현을 했고, 이쪽에서 지금 비보이가 춤을 추고 있고, 그리고 그 앞에서 촬영해 볼 수 있는 세트가 있고요. 오, 아니 생각보다 꽤 많은 걸 준비해 놨는데요. 예. 그래서 뭐 검도하시는 분들도 있고. 음, 자, 우리가 제일 궁금한 건 사실 이런 거보다 오늘 밥을 어디서 먹을 것인가. 오, 밥 먹는 자리가 아주 멋진데요. 아, 이 정도 되면 아주 훌륭하겠어요. 어디 앉아서 밥을 먹어주실까? 어, 일단 그 주빈이 아니기 때문에 구석쟁이대로 어디 구석으로 구석으로 구석으로, 아, 여기가 좋겠군요. 역시 주변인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구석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그럼 가서 뭐 어떤 걸 발표를 하고 있는지 그래서 예의상 한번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군요. 이야, 이게 알파 오십오군요. 제가 그 고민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너무 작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손에 잡는 맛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전혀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꽤 커요. 어, 커서 마음에 듭니다. 너무 작아버리면 핸드그립이 안 좋아가지고 들고 있는 게 불안하겠죠. 근데 어느 정도 크기가 적정하네요. 오케이.
발통량이라고 보셨을라나? 발통량이라고 방금 사진 올렸던 것 같은데 닉네임 거기서 쫓아오더라고요.
어,
네, 밀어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됐습니다.
오늘 아주 아, 발표회 왔는데 기다리고 있어요. 보시면 <laughs> 올 분들 다 왔으면 이제 시작을 하시지. 아직 꽤나 기다리게 만드시는군요. 아주 뿌듯하군요. 제 자리에, 예, 제 자리입니다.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알이 굵은 놈으로. <laughs> 오, 오, 예. 점심을 못 먹었더니 맛있군요. 행복합니다. 자, 드디어 비주얼, 비주얼이 받쳐주는, 비주얼이 받쳐주는 디저트가 나왔는데, 지금 우리 테이블 한 명도 안 빼놓고 지금 다 이걸 찍고 있습니다. 훌륭하군요. 이것이 바로 디카족의 자세. 놀랍습니다. 한 명도 안 빼놓고 디저트를 찍고 있는 이 모습 참 아름답군요.
네, 안녕하세요. 아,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유저 여러분들께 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행운권이고요. 이 행운권을 통해서 오늘 추첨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사은품을. 그럼 지금부터 본행사 시작하겠습니다. 아, 제일 첫 번째 순서로요. 소니코리아 알파팀 배지훈 팀장이 환영사와 함께 국내 사업 현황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소니코리아 알파팀 배지훈입니다. 식사에 대해서는 소니가 제일 개념이 있죠. 네. 아, 제가 지난 사 년 동안 알파하면서 제일 중요한 게 밥이라는 걸 깨달았, 깨달았습니다. 검색을, 신제품 발표 검색했더니 다 스테이크 사진밖에 안 올라왔어요. 그래서 외산 브랜드가 아니라 외식 브랜드 소니가 되는 일이 없도록 여러분들은 오늘 이 식사를 잊어주시고, 네, 지금부터는 오십오에 좀 더 집중을 해주셨으면 좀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약간 특별한 순서를 마련을 했는데요. 아, 알파, 알파 제품 개발 총괄부장인 추세상을 앞으로 모시고요. 제품 전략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My name is Tsuse. Uh, I can speak uh, Korean language, so excuse me to speak English.
아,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추세입니다. 제가 한국어를 말할 수 없는 관계로 지금부터 아, 영어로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We have increased the market share thanks to N X five and N X three.
오월 말부터 저희는 엔이엑스 파이브와 엔이엑스 쓰리로 market share를 올려왔습니다.
After launching Alpha fifty-five and Alpha thirty-three, we have further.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continued support for Alpha.
네, 감사합니다. 아, 소니코리아 알파팀의 김명준 씨를 앞으로 모시고요. 제품에 대한 설명을 좀 깊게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오늘 신제품을 여러 개 좀 소개를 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기존에는 이제 뭐 바디, 바디를 좀 더 많이 냈었죠? 그쵸? 네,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렌즈까지 들고 나왔습니다. 팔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삼십오 밀리미터, 다음에 이십사 밀리미터까지 나왔습니다. 팔십오 밀리미터와 삼십오 밀리미터는 여러분들이 저희가 이제 알파 백을 런칭할 때부터 요청을 했었던 렌즈죠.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디에스엘티라고 하는, 예, 신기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큐멘터리 비상을 제작하신 임유철 감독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임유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원식입니다. 어...
사실 추첨하는 거는 저도 굉장히 재밌고 좋은데요. 심각해지죠. 알파 삼십삼입니다. 한 분 뽑겠습니다. 오십칠 번! 축하합니다. 칠십구 번입니다.
아, 아까 도착했을 때 한 여섯 시쯤 도착했는데 지금 아홉 시 오십 분입니다. <laughs> 도대체 나 몇 시간 동안 여기 있었던 거야? 너무 길어. 오늘 굉장히 뭐랄까요? 많은 내용들이 막 머릿속에 들어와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현장 분위기는 굉장히 이렇게 괜찮네요. 뭐 늘 보아왔던 소니, 소니만의 독특한 소개 방식들. 뭐 그렇고요. 자, 제 뒤에 알파 오십오가 있습니다. 사실 여기다 대고 제 메모리 카드를 넣어가지고 촬영도 좀 해보고, 그리고 어떤 그 테스트 영상 같은 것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여기 있는 것들이 전부 다 데모용 body라서 beta tester 버전이래요. 그래서 정상적인 어떤 펌웨어가 들어가 있지 않아가지고 정상적인 데이터는 안 나올 거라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정상 기계를 보여드릴 수 있으면 그때 한번 가는 걸로 하고요. 자, 제가 이렇게 처음에 이 오십오를 봤을 때 가장 고민, 걱정했던 게 뭐냐면 너무 작지 않을까. 넥스 파이브 같은 경우는 너무 크기가 작아가지고 어, 일반적인 칼 자이즈 이사칠공 같은 거를 딱 장착하면은 바디에 렌즈를 단 게 아니고 렌즈에 바디를 장식하는 형태가 돼요. 그런데 어, 얘도 똑같이 조금 해버리면은 가지고 있는 렌즈들과 어울리질 않아서 좀 고생 좀 하겠다 싶었는데 생각보다 작아졌다고는 하지만 알파 카메라의 그 듬직한 그 사이즈에서는 많이 작아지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괜찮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 이브이에프 파인더였어요. 자, 이브이에프 파인더는 요 위에 보이는 엘시디와 파인더 버튼을 누르면은 바로 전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고, 어, 이브이에프 들여다보는데 여기다가, 어, 어떤 루페를 대고 보는 듯한 굉장히 맑고 선명해요. 육십 프레임에 화소는 제가 아까 듣긴 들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어쨌든 생각했던 것보다 이브이에프가 저는 전해주는 정보라든가 디테일이 굉장히 뛰어나요. 에이에프 성능입니다. 아까 제가 저 안에서 살짝살짝 움직여 봤는데, 어, 에이에프 돌아가는 게 굉장히 민감하게 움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살짝 살짝 이렇게 지금도 제가 반셔터를 누르고 있거든요. 어때요? 누르자마자 반응하고 그 반응 속도가 어떤 다른 거에 비해 기존의 에스엘알에 비해 가지고 굉장히 빠르다는 거죠. 생각했던 거 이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작감이에요. 저는 카메라에서 가장 중요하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핸드 그립이에요. 왜? 카메라로 촬영할 때 손이 가장 많이 머무는 공간이 핸드 그립이죠. 이 부분을 잡고 있으면, 어, 카메라로부터 촬영자에게 전해오는 편안함. 그립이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힘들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거에 못지않게. 그렇다 보니까 이 그립으로도 충분하리라고 생각돼요. 거기다가 이 카메라가 주로 타겟으로 삼고 있는 어떤 그 초보자 입장에서 부담되지 않는 핸드 그립을 제공해 줄 거라는 겁니다. 자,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여기가 좋겠다. <laughs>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매력적인 카메라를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충분히 매력적인 카메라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나오자마자 하나 구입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제 집에 가봐야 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재미없는, 어, 참관기 봐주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필승! 다 이게 테이프로 붙어있어. 아, 진짜 한 장 꽂고 찍어보고 싶었는데 결국 실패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laughs> 오늘의 획득품. 아, 이거 앞으로 중고장터에 엄청 풀리겠는데?